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비가 내리는 토요일 아침인데요. 어쩌면 식물들에게 단비가 돼줄 수 있는 비가 또 내리기 시작했어요. 비가 내리면서 그 식물들의 컬러가 더 진해진 것 같죠. 돌나물인데요. 저는 이 돌나물 하면 또 저희 어머니가 많이 생각이 나요. 이때쯤 되면 꼭 어머니가 그 돌나물 김치를, 물김치를 해주셨어요. 많이 그립고 보고 싶은 저희 어머니 <laughs> 또 생각이 나네요. 저는 돌나물로 이제 그거 뭘까요? 초무침 그리고 샐러드 할 때 얹어서 해서 먹는 식물 중 하나. 그리고 옆에를 보실까요? 이제 쑥이 있는데요. 쑥도 한 번쯤 이렇게 뜯어서 쑥국 한번 먹을 수 있는 양만큼은 될 것 같아요. 원래 쑥은 이제 그 정원이나 이런 데서 밭이나 뭐 이런 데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잖아요. 쑥대밭, 그 말이 있는 것처럼 쑥이 자라기 시작하면 그 주변이 그야말로 쑥밭이 된대요. 쑥이 워낙 번식도 잘 되고 뿌리 번식, 씨앗 번식, 번식이 잘 돼서 아마 그렇다고 해요. 그래서 그만큼 또 강하니까 생명력도 강하고 그래서 몸에도 좋아서 약용으로도 쑥 그러지 않나요? 저 그냥 이제 생각해보는데 아마 그럴 것 같고요. 어릴 때는 음식으로, 조금 크면 약용으로 다양하게 쓰죠. 말려서 또 쓰기도 하고 훈육도 하고 이러잖아요. 그리고 요 뒤로 또 살짝 또 들여다볼까요? 여기 보시면 달래. 마트에서 제가 달래 사다 먹고 남은 달래를 묻었어요. 근데 달래 번식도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 잘 돼요. 뿌리 번식, 그 다음에 달래 그 꽃 피고 나서 또 그 꽃 피고 나면 약간 그 알갱이, 달래 알같이 그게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걔네들 떨어지면서. 제가 저희 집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을 봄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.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직 제가 식단으로는 아직 쓰지를 않아서 오늘은 그러니까 돌나물도 그 다음에 쑥은 쑥국 끓여볼까 하고요. 달래는 달래장 할까요? 예, 여러분 제가 저희 집 정원에 있는 봄소식 소개해드렸고요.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 좀 빗소리도 듣고 또 음악도 듣고 커피 한잔 하시면 또 좋은 편안한 쉼이 될 것 같지요. 여러분 아주 편한 그런 휴식의 토요일이 되셨으면 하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